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언제든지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신개념 오픈토크의 장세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김해시 농업정책과 농촌인력복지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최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해시에서 리틀 포레스트 팜을 운영하고 계시죠. 이 리틀 포레스트 팜은 어떤 걸까요?
네. 네, 리틀 포레스트 팜은 귀농을 희망하시는 도시민들에게 가족 단위로 텃밭을 가꾸면서 농촌을 체험해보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귀농 이전에 씨앗도 뿌려보고 모종도 심어보고 잡초도 뽑아보면서 농산물을 재배하는 일련의 과정을 체험하는 것인데요. 일반 시민들 중에 혹시 퇴직하고 농사나 지어볼까? 또는 농업 창업을 좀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런 분들이 바로 창업을 하게 되면 많은 자금이 들잖아요.
네.
그래서 이 자금이 들기 전에 미리 농사도 한번 해보고 농업이 본인에게 맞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네, 사실 도심 내에서는 하기가 힘든 체험인데 이렇게 체험을 직접 해볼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올해는 이 리틀 포레스트 팜 사업의 규모가 커졌다고 하던데요.
네, 네, 맞습니다.
맞나요?
작년까지는 저희들이 상동면 대감마을 한 곳에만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올해는 생림면 도요마을에서도 이 사업을 좀 하고 싶어 하시고 또 다행히 경상남도와 좀 협의가 잘 이루어져서 사업비도 확보하여 올해 2개 마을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을은 이제 각 체험 사업은 각 마을당 한 30명 정도, 30가구에서 정도 체험을 이제 현재 참여하고 있는 진행 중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각 마을당 30가구 정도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김해시 내에서만 지원을 할 수 있는 걸까요?
네.
아니면 타지도 가능한 걸까요?
타지도 가능하세요. 이거는 저희들은 귀농 귀촌을 위해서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타지 인근에 계시는 부산이라든지 창원에서도 오시는 수 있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리틀 포레스트 팜 사업에 참여하는 시민들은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체험자분들은 저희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게 본인이 심고 싶어하는 어떤 종자 구입비라든지 본인이 직접 사용할 자그마한 농기구, 이제 호미 같은 거 이런 거는 본인이 직접 구매하시면 되고요.
네.
그 외에 농지 임차비라든지 그다음 팜파티 등 프로그램 재료비, 강사비 등은 정부 우리 저희 시에서 보조로 나가기 때문에 큰 지출 없이 텃밭을 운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럼 아까 말씀하셨던 작은 비용들 말고도 혹시 참가비라거나 따로 드는 비용이 또 있을까요?
저희들은 따로 참가비를 받지는 않습니다. 체험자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농기구라든지 계절별로 이렇게 심고 싶은 작물을 모종만 준비해 오시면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지난해에는 도시에 사는 30가구를 대상으로 이 리틀 포레스트 팜을 운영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분들의 반응도 궁금한데요.
아, <laughs> 네.
어떠셨나요?
저희들이 이 사업의 가장 큰 보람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긍정적인 반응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농산물을 재배하고 수확하면서 오는 성취감도 있지만 또 가족 단위를 좀 체험하시는 분들은 어린 자녀들이 좀 흙과 친해지기 요즘 많이 힘들잖아요.
네.
이런 분들에게는 이제 자연과 가까이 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더불어서 이렇게 이제 나오는 농작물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완성품을 또 가지고 가니까 또 거기에 또 만족도가 더 높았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참여하시는 분들 중에 좀 다수의 참가하시는 분들이 올해도 또 사업을 신청해 주셔가지고 얼마나 만족하시는지는 알 수 있는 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한 프로그램까지 있어서 가족 단위로 이렇게 주말을 알차게 사용하기 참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요즘 물가가 워낙 올라서 장 보러 가기 너무 무섭다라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럼 농장을 운영하면서 수확한 것들은 다 집에 가져갈 수 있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본인이 직접 주말마다 수고를 하셔가지고 생산한 농작물은 당연히 모두 다 본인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본인이 직접 텃밭을 통해서 신선한 먹거리를 이제 쉽게 먹을 수 있다는 거는 가장 좀 좋은 장점이 되고 더불어서 식자재에 나갈 수 있는 비용도 좀 줄일 수 있으니까 좀 이 사업이 또 다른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국에 주말 농장을 운영하는 지자체가 굉장히 많은데 저희 김해시에서 운영하는 이 리틀 포레스트 팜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생각하는 우리 김해시 리틀 포레스트 팜의 장점은 이 체험하는 두 마을 자체가 김해시를 좀 대표할 만한 대포천과 그리고 낙동강 바로 옆에 있다는 건데요.
네.
상동면 대감마을 같은 경우는 대포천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대포천의 물이 좀 많이 얕아요. 그다음에 물은 깨끗하고 그다음에 돌다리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쉽게 여름에 물놀이라든지 발을 담글 수 있는 이런 게 물놀이도 가능하고요.
네.
또 생림면 도요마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강둑을 따라서 이 바로 옆에 또 텃밭이 있거든요. 그래서 강둑 곁으로 이렇게 금계국이라는 또 이쁜 꽃을 여름에는 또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강둑을 산책을 하면서 텃밭도 체험해보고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네요. 물가 근처에 근접해 있어서 여름에도 굉장히 물놀이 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작은 농장을 꾸려보면서 귀농이나 귀촌에 관심 생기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실제로 리틀 포레스트 팜에 참여한 뒤로 귀촌이나 귀농을 결심하신 분들도 있으실까요?
저희들이 작년까지 상동면 대감마을에서 이렇게 리틀 포레스트팜과 귀농인 집을 운영을 했었거든요. 제가 좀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이 계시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상동면 대감마을이 본인의 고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고향인데 타지에서 살다가 이렇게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을 통하고 그다음 농촌 텃밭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실제로 그 마을에 정착하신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보면서 아, 이 사업이 또 다른 보람이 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 보시고 리틀 포레스트 팜에 대해서 더 관심 있게 보실 분들은 어디에서 관련된 정보를 자세하게 얻을 수 있을까요?
저희들이 이게 보통 이게 농작물 1년 단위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체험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되다 보니까 저희들이 상반기 3, 4월 중에 거의 지금 신청을 다 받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신청은 저희들 김해시 홈페이지에 체험자 모집 안내를 통해서 정보를 확인할 수도 있고, 그다음 저희들이 간단한 사업 설명은 귀농귀촌 통합 플랫폼으로 그린대로라고 있습니다. 농림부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홈페이지에도 전국 단위 정보도 아실 수도 있고 우리 시 정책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김해시 생림면 도요마을에 귀농인의 집이 새롭게 지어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건 어떤 걸까요?
네. 귀농인의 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서두에 잠깐 말씀드린 농촌에서 살아보기를 위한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귀농인이 바로 귀촌을 하기 위해서는 빈집을 또 구매하기가 바로 덜컥 구매하기는 또 힘들잖아요. 그래서 농촌 생활이 본인에게 적당히 맞는지 살아보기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주택을 구입하고 농지를 구입할 수 있는 동안에 한 1개월에서 3개월 정도 임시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그 거주지가 되겠습니다.
네. 네.
올해 새롭게 도요마을에 귀농집을 집을 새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한 1개월에서 3개월 정도 살아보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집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 확인하시고 김해시에서 운영하는 리틀 포레스트 팜 사업에 관심이 생기시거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당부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들이 매년 연초에 리틀 포레스트 팜 사업을 이렇게 운영 마을과 그다음에 체험자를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이 사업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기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부탁드리고 싶은 사항은 이 리틀 포레스트 팜이 이제 자기만의 텃밭을 운영하는 거잖아요. 1년간 운영하고 나서 나오는 부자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추대를 싣는 대라든지 그다음에 잡초가 잘 나지 않게 비닐을 포장을 했다든지 이걸 좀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시면 좋은데 그걸 그대로 땅에 묻어두고 가시는 사례도 좀 있고요.
네.
그다음에 또 바쁜 일상을 다 보니까 매주말마다 오겠다는 약속을 못 지키고 그다음에 밭이 이제 잡초를 무성하게 되는 사례가 좀 덜어 있어요. 그래서 이웃 텃밭에 좀 피해를 주는 사례가 있어서 좀 성실하게 좀 운영해 주시기를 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김해시청 농업정책과 최윤정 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김해시에서 운영하는 리틀 포레스트 팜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오픈토크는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